그거 같다 그거.
이게 뭐야?
<laughs> 태어나서 나 처음 보는 개인데 지금 다리에 뭐가 많이 붙어져 있고. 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그박사 양박사가요, 장비를 착용하고 물속에 들어가서 직접 물속에 있는 생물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그박사, 여기가 갯민숭 달팽이가 서식했던 서식지라고 하네.
에그박사 여기서 군소랑 해삼이랑 그리고 물고기를 잡았던 곳이기도 한데,
야, 지금 벌써부터 물고기들이 한 마리씩 저기 헤엄치고 있네. 야, 뭐 누가 먼저 들어갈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양박사 먼저.
<laughs> 양박사 먼저.
아, 이거 다 한번 찍어볼게요. 바다 안에 진짜 궁금했거든요. 요 안에 생물들을 다 한번 찍어볼게요.
와, 학꽁치 잡았다.
어, 진짜?
<laughs> 학꽁치 잡았습니다. 학꽁치.
학꽁치 맞아?
물을 한번 넣어서 봐야겠네.
생각보다 참네.
발은 안 시린가요?
발 좀 시리네.
그러니까 이게 에그박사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몸은 안 차가운데 손발이 <laughs> 너무 차가워요. 추울 것 같은데? 와, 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지금. 근데 물이 지금 생각보다 좀 많이 탁해졌어요 지금. 자, 에그박사가 일단은 해마인가요? 학꽁치처럼 생겨가지고 길쭉해가지고 학꽁치인 줄 알고 뜰채를 이용해서 바로 잡았는데, 바로 길쭉한, 몸이 길쭉한 물고기입니다. 지느러미가 굉장히 이쁘고 돛처럼 생겼어요. 돛. 이제 양박사랑 교대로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양박사가 나오면은 다음엔 에그박사에 들어가서, 지금 양박사 지금 보면은 이 벽에 붙어있는 해초 중심으로 이제 생물을 탐사하기 시작하는데,
아, 그러니까 물고기가 위에서는 보이나? 에그 박사도 출동하시오.
안습.
액션캠 들고.
자, 제가 출동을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어? 뭐야? 여기 등에 붙은 애벌레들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양박사가 지금 물 밖에 나왔는데, 오,
이게 뭐야?
내 털 아닌가?
지금 애벌레 등에 지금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여기 다 꿈찔꿈찔거립니다.
아기 바다날인가?
뭐야?
이게 등에 지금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laughs> 이게 뭐야?
등으로 채집했네?
잡아왔네 일단. <laughs> 오, 신기하다.
우와. 이게 몸을 이제 보호하기 위한 그런 모양인 것 같은데, 오, 이거 엄청 딱 붙어있어요 등에.
넣어두자 우리 이거.
근데 잘 안 떨어져요.
기생하는 거 아니야?
내 몸에 기생하고 있는 기생충인가?
더러워.
자, 일단은 잡아와. 와, 생각보다 안 보인다. 그거 같다 그거.
이게 뭐야?
바다나리 아기
아니다, 바다나리는 아니다. 바다나리는 아니고 약간 가재?
그런 것 같은데.
가재류 같은데. 아, 요 친구 희한한 것도 잡았습니다. 거의 난리를 피우는데 독은 없겠지?
있을 수도.
봐봐, 봐봐, 이 뭐야, 오, 귀엽다. 이거 뭐
다 귀엽네.
난리를 피우는데? 자, 일단은 이거는 뭔지. 와, 이거 잘 붙네. 과연 에그박사.
와, 바다 왜 이렇게 맛있어?
카메라 들고 가야지. 좀만 있으면 괜찮아져. 좀만 있으면.
탈모가 있는 것 같은데? 탈모.
잘한다, 수영을. 물개네, 물개.
와, 너무 빨라서 못 따라가겠다.
저 어디로 가지? 아, 여기가 바다랑 민물이랑 만나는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저기 지금 물고기 떼가 있는데 저거를 이제 또 물 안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저 보이죠?
액션캠만 살짝 담그면 되겠네. 간다, 간다.
나도요? 계속
그냥 액션캠만 넣으세요.
아무나?
일단 가까이 가보세요.
와, 엄청 크다, 엄청 커.
야, 액션캠만 넣어봐.
자,
잡았다고?
뻥이야.
뭐?
놀라지 마셔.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개네, 개?
에?
개네?
갠데 이상해.
다리가 엄청 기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살다 살다 처음 보는 갠데 다리에 알이 붙어 있는 건가 지금?
생긴 게 원래 이런 거 같았대?
오, 갑자기 인사도 해주고. 이게 진짜 무슨 개일까? 자, 요거 맛있게 먹어라. 새우. 오이, 그래.
안 먹는데?
응? 좋아할 수도 있어.
뱉어내는데?
야, 나 살다 살다 아, 이거 아까 그 개가 다 크면 이렇게 되지 않나?
다리 길이가 너무 차이 나잖아.
손에 조심스럽게 올려볼게. 약간 거미 같기도 하다.
오, 뭐야.
에그 박사가 싫어할 것 같아.
이거 봐봐. 와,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친구가 다리가 약간 대게처럼 엄청 길고 다리에 하나씩 무슨 뭐 이상한, 에그 박사!
네.
야!
뭐야 이거?
<laughs> 잡았어.
뭐 난 거 같은데?
태어나서 나 처음 보는 개인데 지금 다리에 뭐가 많이 붙어져 있고. 오, 집게가 아플라나?
여드름 난 거 아니야?
나는 별로인 거 같아.
거미 닮아서 그거 다 했어.
와!
와, 이런 걸 또 잡았습니다. 바로 한번 물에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응, 들어갑니다.
어이, 거미 같아. <laughs> 죽었다.
어러러러러. 아예 죽은 척 한 거야. 깨들은 오래 살아.
우와,
오, 멋있다.
호스가 어마어마하네.
호스가 좀 있고.
롱다리네.
갯민숭이를 공격하지 않을까 싶은데?
거미. 거미잖아, 거미. 바다거미네, 바다거미.
바다 징거미 같다. 바다 징거미.
근데 이상하게 여기 근처에서 잡은 생물들은요, 물고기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뭔가 해초 있잖아요. 해초 같아요.
미역같이 생겼어.
네, 확실히 보호색이 있습니다. 여기 뭉쳐져 있는 걸 보니까 그냥 바위나 물에 있는 뭐 해초 찌꺼기처럼 보이기도 해요.
야, 끝판왕이다, 끝판왕.
와, 다리 엄청 기네.
영원 좀.
장난감이다. 우와.
와, 귀여워.
이거 넣자.
우와.
넣어주세요. 진짜 이쁘게 생겼다.
와, 불가사리다.
이거 보자. 우와. 우와.
초록 색깔. 개까지 아닌가, 개까지? <laughs> 여기도 있네.
이거 뭔데, 이거? 콩벌레 같은데?
해안 쪽 벽을 지금 긁어서 벽에 붙어있는 미역 줄기 같은데 붙어있는 생물들을 잡았는데요. 지금 신기한 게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털이 달려있는 소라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지? 삼엽충인가요? 엽새우 같은 것도 있고요.
털 달린 소라게 처음 본다.
그 다음에 갯민숭 달팽이도 지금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
날개가 되게 이쁘네. 이거 얘네 뭉쳐있다.
쟤네들 어디 붙어서 사는 것 같은데.
뭐 잡았어요?
다 잡았지.
갯민숭.
민수미는 맞네.
민숭민숭하네, 민숭민숭해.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아, 추워. 어? 여기도 있다.
지금 갯민숭달팽이 하나, 둘, 셋, 네, 4마리 잡았어요. 우리나라 토종 해수어도 참 이쁩니다. 그죠?
진짜 비비드한 초록새우.
뭐요? 뭐예요 이게? 와, 여러분, 양박사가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끌어올렸는데 새우랑 초록 색깔, 뭐예요 초록 색깔 이 생물은?
이거 새우.
새우예요? 우와, 완전 초록색인데?
와, 너무 이쁘다.
오늘은 큰 막 생물보다는 진짜 특이한 생물들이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 흔하게 볼 수 없었던 갯민숭 달팽이뿐만 아니라 갯민숭 달팽이는 굉장히 많이 잡혔고요. 이게 특이한 게, 그리고 특이한 곤충 같은 생물도 이렇게 잡혔고, 뭐 게나 아니면 가재나 뭐 새우나 그런 종류. 이게 좀 엄청 빨라. 뭐야? 초스피드! 여러분들 실버 서퍼, 실버 서퍼, 퀵실버예요, 퀵실버.
이 친구요?
우와, 진짜 빨라. 새우인데 엄청 빠릅니다. 이 생물들을 관찰하기 위한 최첨단 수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라고요.